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신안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 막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러죠? 날씨도 무덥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텐데요. 그래도 한 주간도 잘 지냈다니까 너무 다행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감사를 또 고백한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가 또 말씀을 짧게 보고 인형극을 또 봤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거지 나사로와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로 어, 무엇이 잘 사는 걸까? 부자는 돈이 많은 거지 잘 사는 건 아니었거든요. 잘 사는 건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잘 사는 겁니다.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고 해요. 잘 사는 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가능하답니다. 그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이번 주의 말씀 뭘까요? 바로 이번 주의 말씀은 이십오 강 네, 하가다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오 강 하가다 말씀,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 말씀에서 영솔자는 바로 지도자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 지도자가 먼저 앞에서 헌신하고 그 헌신을 즐거이 하고 같이 함께 더불어서 헌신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여호와를 찬송하는 복된 은혜가 넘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바로 열두 사사가 있었거든요. 사사기는. 그 중에 네 번째 사사인, 그것도 여자 사사인 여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요. 또 드보라와 함께했던 바락, 그 바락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또 주시는지를 기대하고 고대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또 예배 후에는 뭐가 있죠? 바로 유월 십구일 달란트 잔치가 있습니다. 그렇죠? 달란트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재능이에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노래를 잘하는 친구들, 어떤 친구는 그리기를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는 글짓기를 잘하는 친구, 어떤 친구는 암송을 잘하고, 어떤 친구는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있고, 그걸 통해서 하나하나가 각자가 하나님이 주신 대로 그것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다해 최선을 다할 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출석 잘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또 봉사하는 친구들에게 달란트를 줬기, 줬어요. 그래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이제 어, 귀한 선물들을 사게 되는데요. 이 선물들을 살 때 그냥 막 눈이 가려져 막 내가 더 많이 사야겠다 막 그러지 마시고, 우리 친구들 달란트를 어, 하나하나 쓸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것만 사지 말고 또 동생 거, 또 형, 누나 거, 그리고 엄마, 아빠 거도 이렇게 좀 생각해보고 기도해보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정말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감사함으로 달란트 잔치에 귀한 선물들을 사서 모두가 함께 행복한, 주님 안에 행복한 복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내일 주일에 건강한 모습 볼게요. 주님 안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달란트 잔치 보이시죠? 네, 사랑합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주일에 만나요. 사랑합니다.